잘 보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어느 때는 찍다가 보면은 화면에 비치지도 않는데 막 혼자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또 못 올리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네? 귀엽죠? 아주 앙증맞아요. 깜찍하게. 여기는 이파리. 음. 이파리를 조금 더 크게 그릴 수도 있어요. 크게 그리고 싶으면 크게 그리고, 조그맣게 그리고 싶으면 조그맣게 그리고, 내 맘대로 그리는 거예요. 이게 방울꽃은 이게 꽃이 위주로 이쁘다. 꽃 위주로 이렇게 막 꽃이 바글바글바글 돼 있잖아요. 아주 옹기종기 옹기종기 아주 쭉 하면서 잎은 밑에가 풍성하게 잎이 있는데 잎이 있고 위에는 전부 꽃이에요. 이거 방울꽃을 보면은 그렇게 피더라고요. 음, 조금 삐뚤어졌네. 음, 음, 이렇게 그래서 조금 짜리몽땅하게 그려줄까 봐요. 네. 이게 방울꽃이라 하나 초롱, 초롱꽃이라고도 하더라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생긴 꽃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네. 여기도 하나, 여기 갈라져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음, 여기는 이파리를 크게 하나 그려줄까 봐요. 이파리만 크게. 이렇게.
음, 네, 여기는 많이 말랐네. 그리고 위에는 많이 말랐어요. 이렇게. 이렇게 또 짜리몽땅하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또 이렇게. 예, 짜리몽땅한 게 이렇게 더 귀엽네요. 음. 한 가지만 있으면은 지루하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조금 방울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파리를 하나 그려주고, 조그만 이파리를 그려주고, 또 이렇게. 음, 이게 꽃잎이 옹기종기 바글바글 있는 게 훨씬 더 이뻐 보여요. 이건 꽃이 정말 쬐꼬만해요, 아주. 이거는 조금 꽃을 크게 그려볼까요? 조금 크게. 중간에 이파리 하나. 음. 이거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졌죠? 그러니까 그림을 정확하게 잘 그릴 줄 몰라갖고 그냥 제가 그릴 줄 아는 대로만 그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그리고 이파리를 하나, 이파리에는 큰 잎을 하나 그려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어, 여기도 와서 음. 아, 이게 지금 다 그려가는데 다 그릴 때까지 영상을 찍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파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음, 바로 또 여기서 줄기가 하나 음, 네. 제가 오늘 집에서 안 하고 제가 여기 공방에 왔어요. 제가 공방에 와가지고 저는 영상을 찍고 있고 우리 저 우리 제가 배우고 있는 쌤이 있어요. 여기는 평택에 있는 도예공감 겨울아이 겨울아이 도자기 공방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여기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겨울아이 여기 유튜브에 겨울아이 치면은 나옵니다. 어, 겨울아이 도자기 공방 으로 오시면은 여기 보면은 그 뭐지, 도자기가 다 구워져 있는데 그림만 그려가지고 구울 수 있는 것도 있고 도자기를 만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게 많아요. 근데 이제 요런 거 몰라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평택이에요. 평택의 겨울아이 도자기 공방 한번 놀러 오세요. 구경할 것도 굉장히 많고 배울 것도 굉장히 많아요. 한번 그냥 놀러 한번 와보세요. 시간 나실 때 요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놀러 한번 오세요. 음, 너무 귀엽다. 귀엽죠? 요거 이제 요렇게 해갖고 이제 촉을 구워서 이제 또 색칠해서 색칠해서 유약 발라서 구우면은 이제 완성되는 거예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희다육이었습니다.